여기는 신시내티 레즈와 이제 클리브랜드 인디언스가 스프링 캠프 동안에 사용하는 홈구장인 굿이어 볼파크입니다. 추신수 선수가 클리브랜드랑 신시내티 있을 때 여기를 좀 많이 왔던 기억이 나는데요. 오늘은 여기서 신시내티 레즈 팀과 샌디에이고 파드리스 경기가 있어요. 원래는 오늘 김하성 선수가 3루수 3번으로 출전 예정이었는데 아침에 김하성 선수 측에서 연락이 왔어요. 몸살이 좀 걸렸다고. 그래서 아마 오늘이랑 내일은 off day로 휴식을 취할 것 같습니다. 다른데 부상이 있어서 휴식을 취하는 게 아니라 몸살인데 지금까지 스프링캠프 합류해서 정말 쉼없이 달려왔잖아요. 저는 오히려 되게 딱 좋은 휴식 타임인 것 같습니다. 물론 몸살이어서 몸은 아프긴 하지만요. 그래서 저는 오늘 샌디에이고 선발 투수가 다르빗슈 선수예요. 다르빗슈랑 원래는 어제까지만 해도 소니 그레이 선수가 예정돼 있었는데 소니 그레이 선수 대신에 테제이 안튼 선수, 신시내티 레즈는 테제이 안튼 선수를 선발로 예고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다르빗슈 유 선수의 투구를 집중적으로 한번 좀 취재해 보겠습니다. 네, 잠시 후에 또 경기 후에 만나겠습니다. 다르빗슈 선수 유니폼을 입고 있는 그 일본 팬인 것 같아요. 카메라는 들고 있지만 팬이에요.
네.
다르빗슈 선수가 불펜 피칭하는데 옆에는 신시 레즈 이렇게 맞대어 있어요. 이게 굿이어 볼파크는.
Goodyear Ballpark is happy to visit our ticket services window inside the home plate entrance for other available seats. You may exit the ballpark at the left field or right field gates and
To provide a universal code of conduct for all major league ballparks. Our staff public family setting. Intervention with an impaired or intoxicated fan.
Visit Arizona parks, charming historic towns, or plant. Fans, your game time temperature, Cincinnati, Ohio, 9 innings. And for those of you keeping score this hour, your starting lineups. First for the visiting San Diego Padres. Batting third, third baseman number 80. Batting fifth, shortstop number 87, 8, Tucupita Marcano.
Thank you. Do you have a press pass?
And now here is the starting lineup for your Cincinnati. Batting fourth, third baseman number 7, Eugenio Suarez. Batting seventh, catcher number 37, Scott Heidemann. And the starting pitcher for the Reds, we're able we ask you to rise, and gentlemen, please remove your caps. Ladies and gentlemen, at this time we ask you
And look forward to a great season of spring training. We are glad to see you and look forward to a great season of spring training.
94마일 옆으로 많이 빠졌네요.
Sorry about that. So you're in this section? Yeah. Down below. Do we want to go there or do we want? Yeah, I can walk him down if you need to show. But yeah, no, just let us know. Like I said, if I
지금 2회 초이고요. 투아웃인데 만루 상황입니다. 그리고 지금 타석에는 크로넨워스 선수가 오늘 1루수로 출전했거든요. 크로넨워스 선수가 어떻게 공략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밀어내기 득점이네요. 타석에는 오늘 김하성 선수가 부살로 빠지면서 지금 들어가고 있는 타니에르 선수입니다. 3루수로 출전하고 있죠. 2회에서만 3득점을 했습니다. 투수가 교체가 되나요? 아, 네, 교체됩니다. 타석에는 카라틴 선수가 있습니다. 지금 루상에는 1루 2루, 투아웃 1루 2루입니다. 2회 말 이제 신시내티 레즈의 공격입니다. 저 1번 타자는 수아레즈 선수입니다.
파울. 지금 다르빗슈 선수가 안타를 하나도 내주지 않고 있어요. 무실점 무안타. 몸에 맞았네요. 못 찍었는데.
Top of the lineup, designated hitter Jesse Winker.
크로넨워스 선수가 제 1루 수비 보고 있는 장면이죠. 오늘 신시내티 레즈와의 원정 경기에 시범경기 두 번째 선발 등판한 다르빗슈 유는 3이닝 3탈삼진 무실점 호투를 펼쳤습니다. 지난 8일 캔자스시티 로열스와의 경기에서 시범경기 첫 등판을 가진 다르빗슈는 2이닝 1피안타 4탈삼진 무실점을 기록한 데 이어 오늘도 3이닝 3탈삼진 무실점으로 순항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1대0으로 앞선 1회 말 다르빗슈는 제시 윙커를 중견수 뜬공으로 닉 카스테야노스를 유격수 땅볼로 처리한 다음에 마이크 무스타커스를 헛스윙 삼진으로 돌려세웠습니다. 2회 말에는 에우제니오 수아레즈를 1루수 땅볼로, 닉 센젤은 우익수 뜬공으로, 아리스티데스 아키노를 헛스윙 삼진으로 막았습니다. 샌디에고가 4대0으로 앞선 3회 말까지 출루를 허용하지 않던 다르빗슈는 타일러 스티븐슨을 삼진으로, 카일 파머를 3루수 땅볼로 처리한 다음에 스콧 하이네만에게 사구를 내줬습니다. 2사 1루에 다르빗슈는 윙커를 중견수 뜬공으로 막고 이날 경기를 마무리했는데요. 올 시즌을 앞두고 시카고 컵스에서 샌디에고로 트레이드된 다르빗슈는 지난해 12경기에 선발 등판해서 76이닝을 던지며 8승 3패 평균 자책점 2.01을 기록했고요. 내셔널리그 사이영상 투표에서 2위를 차지했습니다. 비슷한 시기에 영입된 블레이크 스넬과 함께 원투펀치를 이룰 다르빗슈는 개막전 선발을 두고 스넬과 경쟁 중인데요. 블레이크 스넬도 지금 시범경기 성적이 좋습니다. 두 경기에 나와서 3이닝 무실점 1피안타 1볼넷 2탈삼진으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샌디에고의 개막전 선발은 과연 누가 될까요? 아직까지는 미정입니다. 블레이크 스넬은 내일 밀워키 브루어스의 원정 경기에 선발 등판할 예정입니다. 김하성 선수는 내일까지 휴식을 취할 것으로 보이고요. 좋은 모습으로 또 건강한 모습으로 야구하는 김하성 선수를 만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